네, 안녕하십니까. 날라농부입니다. 모처럼 찍습니다. 예, 제가 뭐 요즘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오늘도 지금 일하다가 좀 그 상태로 왔습니다. 예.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꾸 이거를 좀 얘기해 달라고 해갖고 제가 오늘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체리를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키우느냐, 이 방법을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체리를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키우는지, 예, 제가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체리는 이제 보통 이제 처음에 키우시게 되면 이런 형태로 이제 보통 가지를 1, 2년 만에 이렇게 받아냅니다. 이게 이제 1년짜리거든요. 1년. 1년 만에 이렇게 받아내는데, 1년 받고 나면 2년째 되면 이제 이렇게 가지가 납니다. 이제 여기서 보통 이제 세 가지가 나죠. 여기서도 세 가지가 나고, 여기서도 세 가지가 나고, 여기서도 이제 세 가지가 이렇게 납니다. 예. 뭐 또 이렇게 끄트리가 보통 납니다. 이렇게 끄트리들이 다 나기 때문에, 예. 요 상태에서 처음에는 또 나고요. 또 이제 이런 가지도 나옵니다. 이런 가지. 여기에서 이제 이런 가지도 하나 좀 나옵니다. 예. 이런 가지도 하나 좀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이런 가지가 2년째부터 나오거든요. 2년째부터. 2년째 이런 가지가 나오는데, 체리를 쉽게 키우는 방법은 요 가지를, 잠깐만요, 이거 놓고. 요 가지를 이렇게 잘라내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내는 겁니다. 예. 두 가지를 잘라내고, 두 가지를 잘라내고, 이런 형태로. 예. 두 가지 잘라내고, 이런 형태. 두 가지 잘라내고, 이런 형태. 예. 또 여기도 두 가지 잘라냈으니까, 이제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잘라냈으니까, 이런 형태로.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쪽도 마찬가지, 두 가지를 잘라내고, 이런 형태로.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서 또 가지가 또 2년째 나옵니다. 한두 가지씩 나옵니다. 여기서도 안에서도 나오죠. 그러면 2년째 여기를 이제 카트를 이렇게 다 잘라냈으니까 하나만 이게 바깥쪽으로 나간 것만 놔두고 나머지 잘라내니까 요 밑에 건 놔둡니다. 요 밑에 거는 잘라내면 안 됩니다. 이건 그냥 놔두시고 요 위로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뻗는 것들 있죠. 요거만 바짝 잘라버립니다. 이렇게 바짝 잘라버리시면은 바짝 잘라버리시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3년째 되면 또 다시 여기서 또 가지가 또 이렇게 나오겠죠. 위로 크니까 얘는 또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 여기도 또 다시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런 형태로 세 가지가 나올 거 아닙니까? 예, 이런 형태로 세 가지가 나오면 또 여기를 잘라냅니다. 이거를. 예. 한 가지 놔두고 이렇게 잘라내면 어떤 형태로 되어 있습니까? 지금 가지가 첫 해 커가지고 이렇게 크고 2년 커서 이렇게 크고 3년째 되면 이렇게 크고 예. 이런 형태 되면은 유인할 게 없습니다. 유인하실 필요 없어요. 유인을 안 하고 어떻게 키우냐고 자꾸 저한테 물어봐가지고 유인을 이렇게 하시면 유인을 하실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요 가지를 왜 놔두느냐 이제 자꾸 그러십니다. 또 그 다음 3년째 되면요. 3년째 되면 여기서 또 나옵니다. 여기서 또 나오고 여기서 또 나오고 막 합니다. 이런 거는 잘라버리십시오. 이런 거는 잘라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버리시고 요거 짧은 것도 놔두고 긴 것도 나오면 놔두고, 예, 여기서 또 여기 또 요거는 많이 안 큽니다. 요거는 많이 안 커요. 여기서도 이렇게 또 나옵니다. 4년째 지나면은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게 이제 4년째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 체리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체리가 여기서부터 열리기 시작해요. 예. 4년째 되면 여기서부터 체리가 열리는데, 보통 우리가 전부 순짓기를 해버리면 요 위에 거는 잘라도 된다 이게요. 여러분도 전부 놔두시면은 그 다음에 이게 다 열매가 맺힙니다. 이게 전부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5년째가 됐다. 5년째. 5년째 되면은 여기서 나오든 여기서 나오든 여기서 나오든 모든 가지가 5년째부터는 모든 가지가 전부 다 꽃눈입니다. 잎눈처럼 생겼어도 이게 꽃이 전부 꽃 피어가고 열매가 맺힌다. 이게 5년째부터는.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도 전부 다 꽃이 맺힙니다. 전부 다 열매가 맺힙니다. 5년째부터. 5년, 6년 되면요, 나오는 가지, 모든 가지가 전부 잎눈이 아니고 80%가 꽃눈입니다. 이거 보통 보면은 처음에는 이게 다 잎눈이에요. 처음에 첫 해 나온 건 제가 이렇게 그려놨는데, 처음에 나왔던 건 다 잎눈인데, 그 다음에 5년, 6년 지나면요, 5년, 6년 지날 때부터는 여러 데서 나오는 것도 전부 분명히 잎눈처럼 생겼어요. 잎눈처럼 생겼는데 이게 전부 꽃이 핀다, 이게 열매가 열린다 이게요. 체리는 이걸 잘 알으셔야 돼. 처음에는 지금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가지 했으니까 여기 자르면은 이렇게 되니까 유인을 저는 안 합니다. 예. 저는 유인을 안 하고 전부 이렇게 키웁니다. 자, 여기는 잘라냈어요. 이렇게 또 이런 형태로 위로만 올라가는 건 전부 잘라내고 옆으로 밖으로 밑으로 옆으로 나오는 건 전부 놔둡니다. 이게. 5년 지나면, 5년 6년 지나면요, 5년 6년 지나면 체리가 전부 여기에 맺혀요. 여기에서부터 계속 달고 간다. 체리를 여기에다가 달고 간다. 이거는 1년 한 번만 달고 가는 1년. 3년째 그러니까 3년째에서 4년째 넘어갈 때 요때 한 번 여기서 따먹은 것 뿐이에요. 그 다음부터는요, 얘가 너무 두꺼워져 갖고 잎눈이고 꽃눈이고 다 없어져요. 근데 이걸 다 잘라버려요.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 전부 다 자릅니다. 이거 전부 잘라버려요. 전부 컷 잘라고 컷 잘라고 다 잘라.
이렇게 결과지에 달면은 100kg에서 200kg 한 나무에 다는데, 아니, 좋아. 100kg, 200kg 너무 많다고 쳐요. 50에서 80kg만 딴다고 칩니다. 이렇게 달면 50에서 80kg 땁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통 일반적인 체리들은 어떻게 하냐면 전부 여기다만 달아요. 이 가지에다가만, 어떻게든 이 가지에다가만 전부 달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나무 전체에서 50에서 80kg 딸 때 10kg, 10에서 많이 따 20kg, 이거밖에 못 딴다는 얘기예요. 체리를 왜 10에서 20kg밖에 못 달라고 그래요? 이렇게 달려놓으면요, 이렇게 나와 이 가지들, 이 여기서 빠진 가지들, 이게 진짜 돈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왜 잘라내는지 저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순직히 한다고 이거 잘랐는데 순직히 하려면 여기 위로 난 거나 순직히 하십시오. 순직히 하고 싶으면 위로 난 거나, 예, 밑으로 난 거는 순직히 할 거 없어요. 여기가 다 내 돈인데 왜 이걸 잘라내는지, 이걸 지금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전부 여기도 달고, 예, 밖에서 제가 이걸 설명하면 잘 안 돼. 제가 갖다 보여주면서 이렇게 해도요, 잘 안 돼. 제가 안 돼서 지금 여기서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예. 이런 형태로 보면은 이게 유인한 겁니까? 유인도 안 하고 이렇게 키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여기서 또 갈라지고, 여기서 또 갈라지고, 여기서 또 갈라지고, 이런 형태로 제가 여기서 온라인 강의가 아니고 오프라인 강의할 때는 이걸 얘기를 해드렸어요. 예. 그래서 이런 형태로 길러야, 그럼 이거 그냥 하고 그냥 이렇게 놔두시고 그냥 회사 출근하시면 돼요. 회사 가세요. 회사 갔다가 그냥 오시면 잘 열려요. 이렇게 날마다 일하느라고 아주 힘들게 좀 일 좀 하지 마시고 나무 좀 그만 괴롭히시라니까. 나무 괴롭히면 체리는 안 열립니다. 나무를 자꾸 괴롭히면 체리는 잘 떨어집니다. 열매가. 내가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한번 얘기하겠지만은 열매가 낙과가 잘 돼요. 낙과가 잘 되는 나무는 여러분들이 너무 나무를 괴롭힌 거예요. 낙과가 잘 되는 이유는 제가 차후에 말씀드릴게요. 한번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예. 우선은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형태로 유인도 안 하면서 이렇게 키운다. 저는, 예, 이게 저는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서 세 개 갈라지면은 무조건 두 개를 잘라내고 하나만 키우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쭉 빗자루처럼 쭉 가다. 지금은 뭐 그래갖고 누구 또 어떤 분들은 뭐 낚싯대처럼 낚싯대도 빗자루도 외줄로 막 키우라는 얘기예요. 외줄로 키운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난 거는 자르지 말란 얘기예요. 여기서 난 거는 자르지 말란 얘기예요. 처음에 1년, 2년 낚싯대처럼 키우다가 3년, 4년 지나서 이런 거를 계속 키워주라는 얘기예요. 이런 결과지들을 계속 낚싯대처럼 키운 게 아니고 빗자루처럼 쭉 가는 게 아니고, 예.
거기서 이제 결과지를 받아내기 위한 목적이죠. 이걸 쭉 가는 이유는요, 쭉 키우는 이유는 빗자루처럼 낚싯줄처럼 키우는 이유는, 낚싯대처럼 키우는 이유는 결과지를 받아내기 위한 모양이라는 얘기예요. 결과지를 이렇게 쭉 가면요, 여기에 눈 털린 것도 또 눈이 털렸던 것도 여기서 갈라졌다가 나중에 눈이 털려버려. 눈이 하나도 없는 것도 외줄로 쭉 키워놓으면요, 다 이거 결과지가 나옵니다. 결과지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체리 정말 쉽게 키우시려면은 결과지를 밑으로 옆으로 밑으로 옆으로 나온 거는 절대 자르면 안 된다. 위로 나온 건 잘라내십시오. 위로 나온 건 자르는데 옆으로 밑으로 나온 건 절대 자르지 마십시오. 옆으로 밑으로 나온 건 절대 안 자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체리 나중에 최소 50에서 80kg 무조건 땁니다. 한 나무에서. 이거를 이렇게 키우면 쉽게 키우는 거를 이거를 막 유인해가지고 막 힘들게 맨날 가서 일하고, 저는 그렇게 못 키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체리를 쉽게 키우는 방법 좀 가르쳐달라고 해갖고 정말 쉽게 키우는 방법, 제가 이제 오프라인에서는 몇 번 얘기를 했어요. 이런 형태로 키워야 체리 쉽게 키운다 얘기를 했긴 했는데, 온라인에서는 요 쉽게 키우는 방법을 오늘 처음 했습니다. 예. 또 다른 거를 또 앞으로 이제 계속 한번 하겠습니다. 요거 낙과되는 거하고 오늘 제가 좀 몇 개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